할렐루야! 기독교 교육 방송입니다. 대표 김귀목 목사가 거룩한 성일 주일 예배를 사회로 시작합니다. 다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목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러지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죽게 기도 하나이다. 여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죽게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제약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함으로 성제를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요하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곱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없고 그들의 심중에 시임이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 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서서 그들이 주를 배역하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하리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거룩하신지요 이 예배를 받으셔서 주님 영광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